유리함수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자, 지금 우선 유리함수가 나왔기 때문에 일반형이네. 자, 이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꾸는 방법은 분자에 있는 x 앞의 계수가 반드시 일일 때로 만들어주는 게 제일 좋고요. X 앞의 계수가 반드시 일일 때 x 플러스 일분의 x 플러스 일 만들어주고 계수 맞춰주면 전개했을 때 삼 엑스 플러스 삼이다 보니까 마이너스 사를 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결국 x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사 더하기 삼의 형태가 되겠다라는 거죠. 이걸 표준형으로 만들어주는 방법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첫 번째 점근선은 분모가 영이 되는 x의 값, x는 마이너스 일, 그리고 y는 삼. 점근선을 알면 우리는 정의역, 정의역을 알 수 있어서요. 정의역 x바, x는 마이너스 일이 아닌 모든 실수 이렇게 들어가야 되고요. 치역은 y바, y가 삼이 아닌 모든 실수 이렇게 적어놔야 됩니다. 왜? 정의역과 치역은 집합이기 때문에 집합 표현을 해줘야 돼. 그래서 얘네들이 맞고 점근선 얘가 맞다라는 거야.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 일반형에서 반드시 알아줘야 되는 것들은 뭐냐면, 일반형에서 분모가 영이 되는 x의 값은 점근선, 그리고 x의 계수의 비, 지금 보면은 일분의 삼, 얘가 y에 관한 점근선이고요. 이제 두 번째 그래프를 그릴 때 필요한 거는 지금 위에 있는 k, k가 양수냐 음수냐와 점근선, 그리고 y절편, x절편 둘 중에 하나를 갖다 넣는데, 자, x축, y축, 점근선 x는 마이너스 일, y는 삼. 자, 가상의 사사분면 요 점을 우리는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을 대칭점으로 하는 가상의 네 개의 사분면이 있을 때 k가 영보다 작기 때문에 이와 사 사분면의 그래프가 그려지는데 증가함수가 될 거고요. 얘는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지. 그럼 이쪽은 분명히 x축과 y축하고 만나게 될 텐데, 절편들 구할 때는 이 표준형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일반형이 훨씬 더 좋고요. 자, y절편을 하려면 x에 영, 영 집어넣으면 되기 때문에 y절편은 마이너스 일, x절편은 삼분의 일이 되겠지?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 이러한 형태로 그려지겠다라는 겁니다. 괜찮을까요? 자, 아까 표준형을 만들었기 때문에 표준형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함수의 그래프는 누구를 평행이동시킨 거냐면 y는 x분의 마이너스 사, x 앞에 계수가 일일 때 위에 있는 값이 뭐 k 이렇게 될 거고, 이 값이 즉 x 앞에 계수가 일일 때 분자가 같을 때 우리는 평행이동으로 포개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요. 그렇다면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한다라는 거죠. 사 번은 틀렸고요. 지금 그래프를 봤더니 그래프를 그릴 때는 점근선과 부호 그리고 x절편하고 y절편. 자, y절편은 x에다 영 집어넣으면 되고요. 일반형에서 x절편은 분자가 영이 되는 값이니까 이 값은 삼분의 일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일, 이, 삼, 사, 사분면을 다 지난다 라고 하겠죠. 그래서 답은 사 번.